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기도하던 시간, 또 하루 중 가장 첫 시간, 가장 마음을 드리기에 합당한 시간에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말씀 듣고 기도하는 기쁨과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약속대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함으로 모든 것 다 응답받는 풍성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가정, 자녀, 생업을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역사하시어 주옵시며, 또 병중에 있으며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 고난과 시험 들고 어려운 자들도 있는 줄 압니다. 주님 치료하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고 궁핍한 자에게 풍성함을 다하여 주셔서 주님을 더 알아가는 가장 복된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시고, 초청 전도 주일을 두고 있습니다. 세일교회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오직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구원받기로 작정한 모든 자를 반드시 구원하는 일에 쓰이는 축복된 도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경남 학생인권 조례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우리 모든 후대들이 건강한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자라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이 한국을 지키시되 정치, 교육, 사회, 경제, 문화 모든 분야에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악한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게 해 주옵시고, 선교적인 선교사님과 그들의 모든 사역을 지키시되 북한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 우리 북한 주민들 정말 어렵고 힘들고 고난받고 있습니다. 자유를 주시옵소서. 마음껏 예수 믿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나라 되게 하시고, 악한 정권이 진실로 회개하고 핵을 포기하고 돌아오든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속히 심판받아 정말 우리 북한 주민들이 하나님 불쌍하지 않도록 자유롭게 복음적 통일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 자녀들, 하나님 우리 교회 학교를 지켜주시고 크리스찬 학교 사일사 생활관 선교원을 통해서 이 험악한 시대에 믿음 안에서 잘 자라고 키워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기도할 때 이 약속대로 하나님의 성취함을 보시고 또 우리 성도들이 신령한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생에 잊을 수 없는 축복된 시간 되게 주옵소서. 예물 드립니다. 선교 예물 드립니다. 네팔에 있는 복음화를 위해서 또 영생 주기로 작정된 자들이 다 구원받기를 소원해서 드리며, 하나님 특별히 새벽기도를 통해서 은혜 주심을 감사드리며, 미얀마 목회자를 위해서 또 11조로 구별하여 드리며, 어머니의 건강을 간절히 원해서 예물 드립니다. 두 아들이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복을 받기 위해서 기도드리는 자도 있습니다. 마음 중심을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말씀대로 성취되기 원합니다. 부족한 종을 지켜주셔서 도구로 사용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응답을 꼭 받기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되고 마음을 많이 들여서 기도해야 됩니다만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다시 이렇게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다른 걸 구하면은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거지요. 항상 우리가 먼저 구할 것이 있습니다. 또 믿음으로 구해라. 하나님 뜻대로 구해라. 요한복음 15장 7절 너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말씀은 지키면서 구해라. 이런 말씀들이 기도응답의 중요한 약속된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불교인들이 가서 막 정성을 들여가지고 육신적을 성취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항상 사람은 육신도 중요하고 병 낫기도 위해서 기도하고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자녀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다 기도의 제목이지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아멘. 저는 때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요. 왜냐하면 성도들이 응답받게 하기 위해서, 그럼 모든 것 너에게 더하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조지 뮬러 이야기를 가끔 여러분에게 해드렸는데, 뮬러는 기도할 때 그냥 하지 않고 그 문제가 있으면 성경을 먼저 찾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 이 말씀에 이런 약속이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할 때에 정말 조지 뮬러는 기도의 사람이고 간증거리 있는 응답을 5만 번 이상 받았다고 하니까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 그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나라인데 하나님의 나라의 중요한 요소 세 가지. 보통 우리가 나라라 하면은 땅이 있어야 돼요. 백성이 있었고 또 뭐가요? 주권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땅도 있고 백성도 있었는데 일제시대에 주권을 뺏기니까 뭐라고 그러죠? 나라를 잃어버렸다. 아무리 국민이 많고 땅이 있어도 주권을 잃어버리면 나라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도록 기도해라. 그걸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기도해라. 하나님이 다스리도록 기도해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빌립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내 마음속에 있느니라. 자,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있단 말은 예수님 믿고 나니까 편안하고 기분 좋고 기쁘고 행복하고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 겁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는 것. 자, 복음의 표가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나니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사도행전 1장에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이러셨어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예수님 믿을 때 성령으로 임하시고 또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어디 가요? 하나님 나라에 가요. 아멘. 그러면 갈 하나님의 나라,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 어떻게 다르다고요? 같은 나라입니다. 왜 같은 나라냐? 주인이 하나님 똑같은 분이셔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갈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 뭐가 다르냐? 같은 주인이기 때문에 같은 나라인데 그 다스림이 달라져요. 이 땅에 있으면 우리가 불신앙하고 내 마음대로 할 때 있고 마귀가 머리가 박살나고 깨졌지만 활동하고 있고 불신자에게 역사에서 자꾸 부정적이고 죄를 짓게 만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나를 완전히 주장하고 다스릴 때 기쁨이 행복이 충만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때로는 죄 짓기도 하고 불신앙하기도 하고 불순종하기도 하면 예수 믿고 성령은 계시지만 완전히 행복해요? 두렵고 불안할 때도 있어요. 두렵고 불안할 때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많이 임하고 적게 임하고 우리가 갈 하나님의 나라는 마귀가 없어요.
죄도 없어요. 거기에는 육신적인 것도 없어요. 어둠이 하나도 없어요. 완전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와 희락이 충만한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 나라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의 나라인데, 자, 마태복음 12장 28절 보십니다. <clears throat> 예, 마태복음 12장 28절 화면에 띄워주세요. 형님이 안 찾았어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성령이 임한 게 하나님의 나라에 임한 거. 뭐 하나님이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스리도록 구해라 이런 말씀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우리 직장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우리 자녀를 다스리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만남에 다스리도록, 이것을 기도하는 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다. 자, 첫째, 둘째 시간에 첫 시간은 하나님은 하나님 알기 원하십니다. 둘째, 어제는 하나님 뭘 알라고? 하나님은 정말 거룩한 하나님인 걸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다는 것은 의롭고 선하다 그랬죠. 또 다른 면은 거룩이라는 건 죄를 용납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얼마나 거룩하고 선하시냐 하면은 우리에게 더 이상 사랑하고 더 이상 줄 것이 없을 만큼 다 줘버렸어요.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 더 이상 하나님이 줄 수 없는 걸 주신 분은 누구로고? 예수 그리스도. 로마서 8장 31절부터 34절 보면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대적하겠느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아들까지 줬는데 뭘 아끼겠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 사랑이 얼마나 선한 것이고 그 얼마나 우리에게 최고를 주신 하나님이 무언가 하나님이 아껴서 우리에게 나쁜 거 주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들도 주셨는데 아낄 게 하나도 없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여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십자가 죽기까지 하실 뿐만 아니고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가만히 쉬고 계신 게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입니다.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은 믿을만 하시다. 정말 이 세상에 가장 믿을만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남편도 믿고 살고 아내도 믿고 살아야 되지만 하나님같이 믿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실수하더라도 이해하고 기다리고 그렇게 하는 거지요. 세상에 하나님같이 믿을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함께 하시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는 최고의 영광이고 우리에게는 최고의 축복이고 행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고 함께 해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그 마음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 다 주시겠다고 하셔요. 아멘. 근데 우리가 논리상 보면은 논리가 안 맞는 논리가 있어요. 뭐가 목사님 안 맞습니까? 모든 것 우리가 잘했을 때는 하나님 영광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모든 것 잘못했을 때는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세상 사람 볼 때는 이게 논리가 안 맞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해서 잘했으면 내가 잘했다 해야 되는데 하나님 잘하셨습니다, 영광입니다 그러고, 또 내가 못했으면 하나님께 모든 게 영광이면 이것도 하나님이 못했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못한 건 내가 잘못입니다 이렇게 해요. 모든 잘못은 내 책임이고 모든 잘한 건 하나님이 영광입니다 이래요. 논리가 맞아 안 맞아요? 논리가 안 맞죠. 근데 이 말이 성립되고 논리가 맞는 이유는 하나님과 사람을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은 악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짓지 않은 분이에요. 인간은 스스로 선을 행할 수가 없는 존재예요. 목사님, 그래도 안 믿는 사람도 착하게 하고 이웃도 구제하고 착한 거 한데 뭘 선을 못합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선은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고 자기를 위한 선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에게는 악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인간은 스스로 선을 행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신학교 가면은 인간론이라는 조직 신학이 있어요. 인간론은 뭘 얘기하냐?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부패하고 전적인 죄 가운데 있는 존재다. 이걸 아는 게 인간론이에요.
아멘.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을 행했다고 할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해 주셔서 선을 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우리가 악을 행했다고 할 때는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데 역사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악해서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죄의 결과는 나의 잘못입니다 하는 논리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이든지 그 말 자체가 아니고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누가 하셨느냐, 그것을 알아야 말의 의미를 우리가 바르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은 가장 복된 것이고 귀한 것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대 시대마다 가장 복된 자에게 주시는 약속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 약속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에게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된다. 이 말씀을 하셔요. 창세기 17장 7절 보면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될 거다. 내가 늘 하나님께 함께 할 거다. 얍복강에 있는 얍복강이란다. <clears throat> 베델에서 야곱이 하나님 만났을 때도 말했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네 어디 가든지 함께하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지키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복은 돈, 명예, 권력이 아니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간섭하고 다스리고 통치하신다. 요셉이 종으로 팔려갔을 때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을 위하여 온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사. 보디발 요셉에게 잘하기 위해서 그 보디발 집도 다 복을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얼마나 복이 있냐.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가정이 복이 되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직장이 복이 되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사업장이 복이 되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사는 지역이 복이 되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사는 나라가 복이 되고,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건 이렇게 놀라운 것입니다. 아멘. 이 양산의 교회들도 많지요. 또 우리 교회도 있고 이 양산의 시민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교회들 때문에 양산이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평화롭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도 의인 10사람이 없어서 망한 거지. 의인이 있다면 그 성을 길이 용서하고 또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언뜻 보면 사람들은 자기들 때문에 사랑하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중요한 일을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겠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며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며, 누가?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 거하신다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이고 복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기를 원하는 것이죠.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 너무 잘 아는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하나님의 방법이 성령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우리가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응답의 약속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시는 가장 귀한 기도 응답의 약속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우리가 마음에, 사람이 교만하면요, 하나님이 날 다스린 걸 싫어해요. 그래서 요즘 교육이 자꾸 너 마음대로 해라는데 정말 나쁜 겁니다. 자녀를 키울 때 자녀가 적어도 부모에게 순종하는 걸 가르쳐야만 자녀가 제대로 돼요. 학교에서 선생님께 순종하는 걸 배워야 제대로 된 교육을 받습니다. 제사보다 순종이 낫죠. 우리가 많은 기능을 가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그게 사람은 죄를 짓고 교만해질수록 순종을 싫어. 순종하라고 막 눈깔처럼 떨어졌어. 근데 요즘 이제 그 청년 남녀들이 결혼하는 것도 아내들이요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러면 별로 안 좋아해요. 복종하라. 남편들이요 아내들을 사랑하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 같이 사랑하라면 헤헤 그러고, 복종하라면 싫어. 사랑하라, 사랑받으라 그러면 헤헤. 뭐야 그럼. 하나는 해야 될까 이가. 마음이 교만해지면 복종하기를 싫어해요. 그게 악입니다. 악에서 나는 겁니다. 목사님께 순종해라. 목사님 맨날 순종하라. 듣기 싫다. 그게 죄송합니다. 악에서 나는 겁니다. 아니, 말씀을 전하는 주인에게 순종하는 게 그렇게 기분 나쁘면 신앙생활이 어떻게 됩니까? 그게 감사함으로 할 수 있어야 그게 신앙생활이 제대로 되는 것이지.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 마음이 정말 내가 기쁘게 기도가 되고 간절하게 되고 마음에 정말 내가 중심을 향하여 간구하는 그 사람 응답 못 받는 사람 어디 있어요? 중요한 건 우리의 교만입니다. 교만해서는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달라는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교만해서는 순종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마음. 그러면 우리 마음대로 하면 되느냐? 안 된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야말로 가장 우리에게는 행복하고 복된 것이고 세상을 승리하는 것이고 전도의 열매가 일어나는 것이고 여러분 가정에 형통이 일어나는 것이고 어디 가든지 하나님 지키. 왜? 세상에 임금이 있다고요? 이 세상의 임금이 마귀가 내 지혜로서는 노력으로서는 착한 것으로는 돈으로는 명예로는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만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마귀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에요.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셔야만 우리는 세상도 이기고 죄악도 이기고 하나님의 그 능력과 풍성을 누리게 되고 응답받게 되는 겁니다. 평생도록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응답을 받는 축복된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어제같이 우리가 주여 세 번 부르짖고 정말 주님을 알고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도록, 그리고 10분 동안, 10분은 셀끼리 모여서 전도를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최소한 20분인데 저도 30분 하락했는데 지난번까지는 하시고 더 기도 계속할 분 계속 하시고 주여 세 번이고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 다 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선하시며 우리를 향하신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고 응답 주시기를 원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